안녕하세요. 마지월드의 주인장 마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정말 정말 흔히 볼 수 있는 드럭스토어, cbs라든지 라이트에이드 아니면 월그린스 등에서 꼭 사두시면 좋을 꿀템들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 직접 사용해봤고 효과를 봤던 미국 사람들이 대부분 집에 많이 사두는 상비약들을 위주로 해서 꿀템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Let's go! 네, 십 위부터 시작할 텐데요. 십 위는 바로 마이돌 컴플리트라는 약인데요. 이 약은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주성분이라서 흔히 알고 계시는 진통제 역할을 해주는 약이에요. 그런데 이 제품에는 아세트아미노펜 이외에도 추가적인 복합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생리통으로 인한 통증이나 월경 전후에 동반되는 피엠에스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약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약을 여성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이거를 십 년 전에 이제 여행을 왔을 때 사촌 언니가 제가 고생을 하고 있으니까 추천을 해줘서 그때 알게 되었고요. 어, 그때부터 좀 효과가 저는 많이 있어서 지금까지도 조금 아프고 몸이 안 좋은 날에는 가끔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위는 마이돌 컴플리트입니다. 네, 구 위인데요. 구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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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요렇게 생긴 핑크색 펩토라는 약입니다. 요 약은 배탈이 났을 때 직방인, 어, 일명 제산제 같은 그런 약인데요. 어, 특히 메스꺼움, 소화불량, 구토, 설사 등에 매우 효과가 있는 약이고요. 특히나 이제 외국 생활을 하실 때 우리는 한국인이고 여기서 태어나서 나고 자란 사람이라면 좀 다르겠지만 저처럼 한국에서 오랜 기간 동안 살고 계시다가 여기로 오신 분들은 아무래도 외국이기 때문에 물도 다르고 음식들도 전체적으로 한국에서 먹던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기름지기 때문에요. 배탈이 쉽게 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비약으로 추천드리는 구 위는 펩토였습니다. 네, 팔 위인데요. 팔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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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플루입니다. 테라플루! 테라플루는 이런 식으로 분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따뜻한 물에다가 타서 티처럼 물처럼 마시면 되는 약인데요. 다른 약에 비해서 좀 이렇게 flavor가 있고 티를 마시는 것 같아서 약간 약을 먹는 것 같지 않아서 거부감이 좀 덜한 편인데요. 어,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오지만 기본적으로 테라플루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nighttime과 daytime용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 구분돼서 나오고요. 또 증상에 따라서 어떤 증상이 효과적인지 이렇게 또 분류돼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이제 초기에 약간 조금 몸이 조금 느낌이 신호가 온다라고 할 때 하나 타서 딱 마시고 주무시고 나면 좀 괜찮아진 초기 진압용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라플루를 먹고도 몸이 만약에 계속 안 좋다, 초기 진압에 실패를 했다, 테라플루를 먹어도 낫지 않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사실 추천드리고 싶은 약이 어, 요거입니다. 나이퀼 데이퀼인데요. 이렇게 액상 형태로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액상 캡슐 형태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건 역시도 낮에 먹는 것과 밤에 먹는 게 이렇게 나눠서 들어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나이퀼, 밤에 먹는 게 진짜 직방인 것 같아요. 얘는 먹으면 진짜 삼, 이, 일 이렇게 되는 기적의 <laughs> 효과가 있고요. 사실 진짜 좀 직방이라서 얘는 되게 잘 낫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감기 몸살에는 사실 이 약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기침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기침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 기침에는 이제 델심이라는 기침 시럽이 있어요. 그래서 그 델심이라는 약을 좀 추천드리고, 저 역시도 COVID 증상이 있었을 때 기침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뭐 애드빌도 먹어보고 타이레놀도 먹어보고 테라플루도 먹어보고 다 먹어보고 나이퀼도 먹어보고 했는데 어, 델심이 기침에는 가장 효과가 좋았고요. 밤에 COVID 증상 때문에 몸이 아파서 잠을 못 잘 때는 나이퀼이 증상이 계속 가장 좋았습니다. 그래서 팔 위는 테라플루였습니다. 네, 그 다음은 네, 칠 위입니다. 칠 위는 알러지 약인데요. 어, 알러지 반응에 효과가 좋은 세 가지 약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끌리는 걸 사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바뀌는 환경이나 음식 같은 걸로 없던 알러지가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여기는 이제 한국에 없었던 자연환경들이 있잖아요. 풀도 많고 나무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충분히 없던 그런 어떤 알러지들이 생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의 경우에는 또 대부분의 집들이 카페트를 깔고요. 또 아니면은 나무로 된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나무 집과 카페트의 조합이 알러지 환자들에겐 정말 최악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아름다운 자연환경, 나무도 많고 풀떼기가 많은 이 환경이 알러지 환자들에게는 진짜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도시에 가면 알러지가 낫더라고요. 정말 괴이한 현상이긴 한데요. 아무튼 그래서 없던 알러지가 여기 와서 주거 환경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내가 모르던 알러지가 갑자기 어떤 음식이라든지 어떤, 어떤 컨택으로 인해서 갑자기 발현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알러지 약은, 어, 반드시 좀 상비약으로 챙겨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안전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세 가지 알러지 약은 첫 번째로 짜란! 알레그라정입니다. 짜란! 자르텍인데요. 짜란! 클라라틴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걸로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세 개는 한국에서 이제 제가 비염이나 콧물 감기, 뭐 알러지 증상으로 병원 갔을 때도 이 세 개 중에 하나로 뭐 의사 선생님마다 다르긴 한데 이 세 개 중에 하나로 처방을 해줬어요. 그래서 진짜 이거 세 개 중에 아무거나 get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칠 위는 그래서 알러지 약이었습니다.
육 위는 nasal 스프레이인데요. 이 nasal 스프레이는 제가 두 가지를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사용하는 걸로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 아프린 이 비강 스프레이는 이제 제가 어, 코가 엄청 막혔을 때, congestion이 왔을 때 사용을 하는 이제 코 뚫어주는 <laughs> 약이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알러지 증상으로 인해서 코가 간지럽고 막 눈도 간지럽고 부어가지고 막 미칠 것 같을 때, 진짜 심한 알러지 증상이 있을 때 코에다가 팍 뿌리는 어, nasal 스프레이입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프레이에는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 비염 스프레이에는 스테로이드성 물질이 극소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법과 용량을 잘 확인하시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어, 주치의와 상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참고하셔서 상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육 위는 nasal allergy 스프레이였습니다. 네, 오 위입니다. 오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짜잔! 바로 이 네오스, 네오스포린 연고인데요. 네, 이거는 한국의 후시딘? 마데카솔과 같은 그런 항생제 연고입니다. 그래서 빠른 상처 치유와 그리고 상처의 이 차 감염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저는 이걸 이제 시댁에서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알게 됐는데, 제가 결혼식을 오월 말에 했지 않습니까? 그때 딱 열흘 전에 시댁에 고양이가 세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놈들이 세 마리가 있는데, 이 중에 막내 요놈, 모카 요놈이 겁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되게 작은 거에도 크게 반응하고 놀래가지고 막 뭐 왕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날 이제 제가 놀아주고 안고서 놀아주고 있는데 가만히 잘 있다가 갑자기 뭐에 놀라는지 이양 하면서 저를 팍 긁은 거예요. 근데 얼마나 얘가 놀래가지고 자기도 놀래서 심하게 긁었는지 발톱이 너무 심각하게 박혀가지고 이게 안 뽑혀가지고 진짜 남편이 잡고 빡, 빡 뽑을 정도로 그렇게 해가지고 발톱을 뽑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얼마나 심하게 긁혔습니까? 근데 문제는 제가 열흘 뒤에 웨딩드레스를 입어야 되는데 이 고양이 놈이, 이, 이 고양님이 그렇게 저한테 상처를 하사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완전 멘탈이 붕괴가 됐는데, 바로 여기도 빨간 약이 있어요. 미국에도 이 iodine tincture, 이거를 미친 듯이 발라서 소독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네오스프린 연고를 미친 듯이 발랐어요. 그래서 진짜 걱정을 했어요. 사실 제 웨딩드레스가 또 하필이면은 또 오프숄더여가지고 여기가 다 드러나는데 정중앙을 고양님이 이렇게 긁어놓으셔가지고 진짜 저 울고 그랬는데, 어쨌든 진짜 걱정했는데 매일 꾸준히 약을 바르고 소독해주고 그랬는데 일주일 뒤쯤 되니까 상처가 거의 안 보이게 아물더라고요. 진짜 빠르게 아무, 아물어가지고 제가 되게 놀랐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메이크업으로 감쪽같이 가려가지고 결혼식은 무사히 잘 마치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도 어, 꾸준히 치료를 했는데 지금 흉터 하나도 안 남고 깔끔하게 사라졌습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요런 항생제 연고는 사실 진짜 상비약이잖아요. 그래서 하나쯤 구비해 두시는 게 어, 좋을 것 같고요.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위입니다. 사 위는 따라라란, 정말 너무너무 유명한 타이레놀입니다. 정말 COVID 때 정말 품절 대란에 엄청난 어, 센세이션을 일으키기도 했던 그 유명한 타이레놀인데요. 이건 너무 뭐 유명한 약이라서 사실 넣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상비약 하면은 타이레놀이라서 뺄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 집에는 이 미국에서 판매하는 Extra Strength라고 해서 약효가 조금 더 길게 가고요. 지속 시간이 이제 긴 요 제품, 그리고 삼백이십오 개 태블릿이 들어있는 대용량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사두시면은 뭐 여행을 가시든 뭐 거주를, 미국에 거주를 하시든 한동 사, 사두시면은 유통기한도 한 삼, 사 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여유 있어서 그냥 휘뚜루마뚜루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키즈용도 따로 나오니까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구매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 위는 타이레놀이었습니다. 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삼 위는 바이진 안약입니다. 요거는 진짜 꼭 사세요. 특히나 렌즈 끼시는 분들, 알러지로 눈이 간지럽거나 빨, 빨갛게 좀 충혈이 자주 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안구 건조증 있으신 분들, 눈에 피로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 정말 꼭 사세요. 이거는 진짜 효과가 직방입니다. 저는 이제 렌즈도 끼고요. 알러지 증상으로 눈이 쉽게 빨개지고 간지럽기도 한 사람이라서 저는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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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템인데 저한테는 바이진 안약은 정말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와요. 그래서 빨갛게 충혈된 눈에 어, 효과가 있는 Red Relief, 그 다음에 뭐 Multi Allergy Relief, 그 다음에 Dry Eye Relief, 뭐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Multi Allergy Relief하고 Dry Eye Relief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렌즈를 끼거나 뭐 그랬을 때 되게 눈이 건조하거나 알러지로 눈이 간지럽거나 할 때 얘를 넣어주면 정말 사실 일 분도 안 돼서 흰자가 하얘지면서 저의 눈이 정말 세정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꿀템이라고, 효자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국 가실 때 렌즈 끼는 친구들한테 혹은 뭐 컴퓨터 작업 많이 하는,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선물로 챙겨가셔도 가볍고 뭐 효과도 확실하고 가격도 괜찮고요. 굉장히 좋은 꿀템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이 위네요. 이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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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에드빌입니다. 네, 타이레놀과 정말 양대 산맥이죠. 미국 하면은 사실 타이레놀과 에드빌, 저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타이레놀 넣었으니 에드빌을 안 넣을 수가 없어서 에드빌도 넣었습니다. 어, 근데 오늘은 이제 에드빌의 기본템은 사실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얘는 잠시 스킵을 하고 오늘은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게 짜잔! 에드빌 Sinus Congestion and Pain이에요. 이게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얘는 특히나 이제 어, 보면은 nasal congestion, headache, sinus pressure, fever, nasal swelling, body ache. 어, 그래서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정말 목감기 그리고 호흡기로 감기가 오는 경우 그때 진짜 직방이거든요. 알러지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아까 제가 뭐 알레그라라든지 클라리틴 뭐 이런 걸 소개시켜 드렸지만 어, 저희 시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 알러지 약을 안 드시고요. 이 애드빌 사이너스로 다 통일해서 드시더라고요. 얘를 진짜 정말 추천드립니다. 코스트코라든지 샘스클럽 같은 wholesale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위는 애드빌, 애드빌 사이너스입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일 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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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는 짜자자잔! 멜라토닌입니다. 네. 멜라토닌은 이제 뇌에서 분비되는 생체 호르몬으로 불면증 치료에 이제 사용되는 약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어, 기존의 뭐 수면제 약물들이 뇌를 억제해서 수면을 유도하는 약물이라면 이제 멜라토닌은 수용체를 활성시켜서 자연스럽게 자연적인 수면을 유도하는 약이라고 해요. 그래서 생체 리듬이 깨진 사람이나 혹은 멜라토닌 수치가 좀 선천적으로 낮거나 낮아진 사람들, 노인이나 불면증 환자분들께 굉장히 효과적인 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는 처방약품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어, 구하기가 사실 편리하진 않은데 미국에서는 마켓에서 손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건강기능 보조제로 아마 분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미국에 오시면은 많이 사가는 약이랑 비타민 건강보조제 중에 하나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일 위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가격은 사실 이제 용량이라든지 뭐, 어, 종류에 따라서, 제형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 위는 멜라토닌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조금 부족하지만 정리를 해드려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직접 먹어보고 효과를 봤었던 것들 위주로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아마 미국에 살고 계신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약들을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마지월드 주인장 마지였고요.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